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각골의덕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장수 농약사과 농법의 부저, 그 부저로 인해서 벌통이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이게, 이게 한 해로 끝나는 게 아니다. 그래서 어, 엊그제 단상, 단상에 완전히 부저의 그림자 때문에 결국 소비를 다 꺼냈습니다. 이제는 봐야죠. 야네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제가 소비를 다 꺼내고 소초를 넣어줬어요. 그리고 이건 단상입니다. 개상에서 주저앉은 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제가 넣어주긴, 소초를 넣어주긴 넣어줬는데, 야네들이 소초를 지을, 짓는 그런 느낌은 있는지 한 번 더 들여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 소초를 넣어준 상태와 현재 상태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만일 얘들이 집을 잘 안 짓는다 그러면 다른 방법 없죠. 다른 데서 소초를 꺼내야 돼요. 남는 소초를 꺼내서라도 집어 넣어줘야 돼요. 소비에 집 지으라고 그랬더니 요렇게 요렇게 소비 상단에다 이렇게 집을 지어놨습니다. 참. 자, 사양수는 삼분의 일 남았죠? 얘네들이 다 빨아가고 삼분의 일 정도 남았고, 야가 사양수가 없으면 집을 못 줘요. 아예 질 수가 없습니다.
소초는, 소초는 소비가 아니다. 격리판이다. 묵직한데요. 자, 반을 다 지어놨어요. 지금 보시면 반 가까이를 지어놓고 지금 밥을 채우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반대편은요, 아무것도 없죠. 이쪽은 반을, 반을 지어놨어요. 오십 퍼센트 정도 지어놓고 밥을 채우고 있는데 반대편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돌려줘야죠. 반대편으로 돌려준다. 이거 집 조금 짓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니까. 산란이, 아, 잘 되어 있긴 잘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 이거 살아나겠네. 여왕은 어디 갔네 또. 여왕은 비도 안 내. 자, 소비를 반, 소초를 반대로 돌려줘야 반대편을 또 짓죠. 아이, 새끼 진짜. 자, 요거는 일 번장입니다. 인자 살짝 짓기 시작하죠. 그런데 반대쪽은 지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꿀을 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도 돌려줘야죠. 돌려줘서 반대편을 빨리 짓게끔. 여왕이 어디로 갔을까? 아, 이게 상단에. 아따가라, 이씨. 여기 상단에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산란할 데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집을 짓면은 반대편으로 나오고 안 짓면은 소비에 붙여줘야 얘네들은 또 급속도로 집을 질 겁니다. 그러면 안쪽, 안쪽 다, 지금 바깥쪽은 이제 다 집을 지었죠. 안쪽은 아직 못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소비를 바꿔줘서 빨리 집을 지어야 돼요. 빨리 집을 지어야 얘네들 또 산란을 나갈 겁니다. 밥을 한쪽으로 퍼 올리고 산란을 진행할 것이다.
좀 늦죠? 굉장히 늦습니다. 굉장히 늦긴 한데 그래도 다른 방법이 없죠. 그리고 사양수는 삼분의 일이 남았어요. 다시 사양수 채워주겠습니다. 칼자국이 있는 부분, 칼자국이 있는 부분을 손으로 딱 맞고 가서 세워서 사양수를 하나가 더 받아오면 됩니다. 받아오고 다시 하단에 지금 칼자국이 있으니까 공기를 하단으로 빼주죠. 자, 누르면 하단으로 빠지죠. 이 상태로 딱 내려놓으면서 손을 딱 놔주면 공기가 압이 생기죠. 그래서 넣을 때는 살짝 눌러주고 공기가 칼, 칼집이 있는 부분으로 공기가 빠지게끔 해주고, 이게 빠지면 이 상태로 집어넣습니다. 자, 집어넣을 때 손을 딱 놓으면 어떻게 돼요? 공기가 위로 쫙 올라오죠. 올라오면서 끌어당기는 압이, 압이 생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사양수가 새지 않는다. 야네들은 현재 지금 빠른, 빠른 집 짓기가 들어가야 돼요. 제가 사양수를, 어, 지금 벼 화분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사양수를 틀어줘요. 하루에 한 번씩은 틀어주는데 그 양을 가지고는 좀 모자란다. 얘네들은 집을 지어야 되니까. 그래서 안에다가 물병 사양을 넣습니다. 이렇게 물병 사양을 넣, 넣어놓고 한번 보고 얘네들이 어느 정도 사양수를 빨아갔는지 확인하고, 먼저 집을 안 짓죠. 얘들은. 얘들이 먼저 집을, 아, 산란을 먼저 안 갑니다. 산란을 먼저 안 가고 그 안에 사양수를 쟁이고 난 다음에 그 향, 사양수를 파내고 그 뒤에 산란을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늦어져 버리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쪽, 반쪽 면은 지금 산란이 들어, 아, 저 사양수가 가득 찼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은 그 사양수를 퍼내면서 산란을 들어갑니다. 그 사양수를 퍼내면서 산란을 들어가니까 빨리 뒤집어서 안쪽 면, 소비하고 붙은 자리를 빨리 집을 짓게 만들어 줘야죠. 빨리 집을 짓게 만들어 줘야 얘네들은 사양수를 퍼서 안쪽에 집을 질 겁니다. 그리고 또 사양수를 채울 거예요. 그러고 나면 여왕이 그 소비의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산란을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소비를, 소비를 처음에 넣어줄 때, 소초를 처음에 넣어주면 얘네들이 집을 잘 안 돼, 산란을 잘 안 해요. 희한하게 산란을 잘 안 합니다. 그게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산란을 잘 안 갑니다.
그러니까 그 산란을 좀 더 빨리 유도를 하려면 최대한 빨리 집을 짓게 만들어줘야 되고, 야네들이 최대한 빨리 집을 지었을 때 소비면을 뒤집어 주는 거죠. 소비면을 뒤집어 줘야 반대편에도 빨리 집을 짓습니다. 근데 반대편에 집을 질 때는 사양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반대편 지네들이 저장해 놓은 사양수를 퍼서 앞으로 당기면서 사양, 그 사양수 가지고 집을 지어요. 그럼 반대편은 어떻게 돼요? 소비가 형성되죠. 그 소비에 야네들은 여왕은 산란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 소비를, 소비를 다 빼내버리면 방법이 없죠. 소초 넣어줘야 돼요. 소초만 넣어주면 끝나냐? 아니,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사양수를 넣어줘야죠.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자를 풀 사양을 그냥 틀어주면 좋은데, 여기는 전부 다 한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양수 라인이 하나기 때문에 풀 사양을 틀어줘 버리면 나머지 벌통들이 결국은 산란 압박을 받게 되겠죠. 그 산란 압박을 받게끔 해버리면 나중에 여러분이 지원을 못합니다. 만약에 지금 저 벌통이 나중에 산란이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아직은, 아직은 처서가 안 지났잖아요. 그죠? 아직은 처서가 안 지났어요. 그러니까 다른 벌통의 산란을 최대치로 나가게 유지를 해줘야죠. 그러려면 적당한 사양수가 필요하지 다량의 사양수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적, 다른 통에는 적당한 사양수를 넣어줘서 얘네들이 산란을 잘 가게끔 유도해주고, 아까와 같이 어, 장수 농약사과 농법에 의해서 부저, 부저에 그림자가 남아있는 거, 이런 거는 가망성이 없습니다. 산란을 나갈 수 없다는 얘기죠. 산란을 나갈 수 없으니까 빨리 소초를 넣어줘야 됩니다. 소초를 빨리 넣어줘야 야네들이 집을 짓죠. 집을 짓는 동안 그만큼 산란을 못 간다는 결과가 오죠. 자, 야네들이 산란이 그만큼 못 가니까 다른, 다른 벌통에서 산란을 잘 가는 벌통에서 봉충을 지원해줘야죠. 다른 벌통에서 산란 잘 간 곳에서 봉충을 하나씩 빼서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지만 그거는 최후의 방법이고, 현재로서는 저 단상에서 최대한 산란을 나갈 수 있는 조건을 형성해 줘야 돼요. 그래서 소비를 뒤집는 겁니다. 소비를 뒤집어 놓고 다시 집을 지면 자네들은 거기다가 또 사양수를 저장할 겁니다. 사양수 저장하고, 본래 사양수 저장한 곳은 이제 산란을 진행할 거란 말이죠. 야네들 환경을 맞춰주고 나중에 마지막에는 사양, 아, 봉충을 지원해 줄 생각을 하고, 아, 벌을 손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해가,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또 말벌이 오기 시작을 합니다. 또 말벌을 잡아서, 아, 약을 묻혀서 날려보내고, 또 일부는, 아, 저 끝에 있는 대형 말벌 포획기에다가 집어넣고, 이렇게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하면서 말벌은 오염을 시키고, 말벌 포획기 안에는 지네들 동료가 들어있다 보니까 말벌들이 저녁 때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유도를 해서, 어, 현재 말벌 개체수를 최대한 줄이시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장수 농약사과 농법에 의해서 발생된 부저, 부저의 그림자는 쉽게 안 사라집니다. 그게 산란을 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그 그림자가 있는 한은 그 안에 부저균은 씨앗 상태로 계속해서 머물러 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런 소비는 지금부터는 막판 시즌에 태워버려야죠. 이런 막판 시즌에 태우지 않으면 내년에 여러분 벌이 강군이 됐을 때 부저는 또 일어납니다. 헤어나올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장수 농약사과의 불법 무대포 무분별한 농약은 이 벌들의 병을 유발시킵니다. 자, 병에, 이 병을 유발시키면 그걸로 끝이냐? 아니에요. 인간의 몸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장수 농약사과가 무섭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벌뿐만이 아니라 자연, 지하수를 다 오염시키잖아요. 농약을 워낙 많이 퍼대서 자연도 오염시키고 환경을 오염시키고 곤충을 다 죽이고 인간을 병들게 하는 게, 이게 장수 농약사과 농법입니다. 이게 전라북도 장수의 농약 농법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